행정 효율은 이번 전쟁 끝나기 전에 뭐 받아도 되고, 아니면 뭐 좀 천천히 받아도 되고. <laughs> 암살 안 줘요, 그런 거. 그바님, 노동맹 프랑스 하면 프랑스처럼 못소리 하던데 사실인가요? 네, 사실인데요. 뭔가 문제라도? 야, 군대 치워. 내가 공성할 거야. 비켜. 내 땅이야. 너도 나랑 놀래? 그래. 너도 나랑 놀자. 나랑 안 놀고 싶은 애들이 어딨겠어요? 어쩐지 프랑스랑 잘 어울리십니다. 그거 프랑스 비하 아닌가요? 프랑스 비하 발언이다! 야, 그냥 줘. 많이 달라는 것도 아니고. 장군들이 깔끔하게 공성력이 거지네요. <laughs> 저게 왜 거진 거죠? 얼마야? 746? 스타트! 지금이다. 지금이야. 바로 지금입니다.
여제 666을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시아 나왔나? 인도시아 나왔군요. 좋아요. 깔끔해요. 편안. 야, 이것도 지들끼리 동맹 엄청 맺어놨네.
Two ways to view the world, so similar at times. Two ways to rule the world, to justify their
들어가실 때가 된 것 같은데 어허, 어디로 들어가실 때가 된 건지 전혀 모르겠군요.
Kings and queens, young men are sent to die in war.
근데 얘 승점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Their propaganda speaks, those words been heard before.
아, 뭐야, 수도 얘가 먼저 공성했어?
Two ways to view the world,
지역 점거는 내가 먼저 했는데.
in flames. Two ways to rule,
반란도도 낮고 개종이 안 된 지역에서만 날리고 불만도도 낮으니 너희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나 잘 알고 있을 거야. 모두 이동해. 자, 때가 되었다. 내 유로파 인생의 동군 따인 사치. 아, 물론 요거 미션으로 동군한 친구도 있긴 있습니다만. 갈 시간이다. 동군 따위 바라는 쪽이 지는 법. 본토의 요새 라인 극혐이래요. 저렇게 봐도 그게 요새가 별로 등급도 안 높고 숫자가 그렇게 등급이 안 높아서 등급이 안 높아요. 다 2단계예요. 업그레이드 돌린 것도 몇 개 있긴 하지만. 130년 남으셨네요. 충분해요. 이번에 먹으면서 얘 접경을 해야 되고요. 얘도 접경을 해야 되고. 아, 이 승점이 수도를 못 따가지고 너무 안 나온다. 네, 이렇게 끝내야지.
뭐 참전 거부각이라든지 그런 게 있다면 좋겠지만 그런 거 없을 거란 거 잘 알고, 한 번의 전쟁으로 동맹도 끊고 이래저래 할 게 많습니다. 그 전에 일단 보헤미아 전쟁부터 마무리 짓고 나서 가도록 하죠. 애들이 걸어가는 게 상당히 오래 걸리는군. 인도 쪽의 전쟁을 위해선 머릿수가 좀 더 필요한데 지역 승점 비용 때문에 안 되죠. 타운 버리는 거, 아니 즉 외교 버리는 건. 외교 가는 게 후반부에 제국주의의 지역 승점 비용 시너지를 받으려고 가는 건데 사실상 35연대만 이쪽으로 오자. 이 정도만 와도 여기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목표를 비자야로 때리고 오리사를 개별로 빼고 얘도 개별로 빼고 동맹 끊고, 그리고 그 외의 친구는 저기 밑에 있는 친구는 신경 안 써도 되고 얘도 별거 아니고, 코어 지역이 조금 문제가 있는데 코어 지역을 색칠을 당할까봐 좀 문제가 있는데 잘 막아야지 뭐. 건물 지어서 군단이나 늘리죠. 징병소는 이거를 아무데나 지어 만들고 자치도가 낮은 데로 지어야 되는데, 아 이것도 이제 나오네. 옛날에 안 나왔는데. 이거 패치 잘 됐다. 옛날에 이거 패치 저거 안 나와가지고 일일이 개발도 봐가면서 했어야 되는데. 그래, 이런 것도 패치가 되긴 돼야지. 언제 패치했는지 모르겠지만 잘했네. 아이 참 요즘 유로파가 참 일 잘하는데 왜 휴전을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laughs> 아니 그놈의 휴전에 돈 뜯는 거 그것만 아니면 유로파 정말 칭찬할 거리가 가득한데 지금 요즘에. 그것만 아니면 요즘 유로파 칭찬할 거리가 아주 가득한데 지금. 단점 하나가 장점을 다 씹어먹어요. 저희 많은 장점이 존재하지만 너무나 큰 단점 하나가 장점을 다 씹어먹어. 아니 휴전할 때 돈 뜯는 거 패치된 것 때문에요. 아무튼 개가 짖는 것같이 패치를 해놔가지고 니 집 개가 짖는 것까지 패치를 해놔서 이씨 말이라도 되게 패치라든가.
이 휴전할 때 원래 기존에 이제 휴전 방식을, 휴전할 때 돈을 뜯을 때 방식이요. 현재 소유하고 있는 돈 플러스 그 나라가 빚을 졌을 때 얻을 수 있는 돈 빚을 지는 분량 2개 만큼 뜯을 수 있었는데, 원래 뜯을 수 있는 돈의 양이, 근데 이제 기존에 소유하고 있는 돈을 버리고 빚을 졌을 때 빚을 5개 질 수 있는 분량만큼만 뜯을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간단하게 해서 한자동맹 있잖아요. 한자동맹이 돈을 지금 5,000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뭐 간단하게 지금 이걸로 봐서 봐보죠. 자, 지금 봅시다. 돈이 제일 많아요. 한자동맹 돈이 5,000원 있죠. 전쟁을 해요. 한자동맹하고 전쟁을 이겼어요. 하지만 우리는 한자동맹에게 돈을 한 200원밖에 못 뜯습니다. 얘가 현금이 5,000원이 있지만 우린 얘한테 돈을 200원밖에 못 뜯어요. 개발도가 낮기 때문에. 돈을 얼마를 들고 있든 간에 개발도가 낮은 애는 돈을 못 뜯어요, 많이. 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니 씨, 지 주머니에 지금 3천만 원이 있는데, 지금 네 주머니에 3천만 원이 있는데 네 연봉은 1,000만 원이니까 너에게서 200만 원만 가져가겠다. 이게 뭔 개소리야. 너의 통장에는 1억 원이 있지만 너의 연봉은 2천만 원이니 내 너에게 100만 원만 뜯어가겠다. 이게 뭔 개소리냐고. 뭘 개소리를 해도 말이 되게 개소리를 해야지. 돈 어디다 빼돌렸어 도대체. 그래서 저번에 겁나 어이없었던 게 페라라를 패는데 페라라가 들고 있는 돈이 900원인데 전쟁에서 이겼는데 승점 100점인데 돈을 50원밖에 못 뜯었죠. 저번에 실제로 플레이하면서 페라라가 현금이 900원이 있는데 전쟁에서 이겼는데 뜯을 수 있는 최대 돈이 50원이야. <laughs> 진짜 그거 보고 어이가 없고 빡이 쳐가지고 진짜. 아니 현실적으로 봐도 말이 안 되잖아. 실제 전쟁에서는 이기면은 있는 돈 없는 돈 다 뜯어내는데 뭔 씨 말이 돼야지. 아주 해자가 아주 씨 해자가 넘쳐나 아주.
근데 이제 빚져서 전쟁하고 돈 돌려막기가 안 돼요. 그냥 전쟁으로 돈을 뜯는다는 그런 생각 자체가 불가능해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옛날에는 돈을 뜯는 승점 1점당 돈을 뜯는 게 이제 자기 나라 크기에 따라서 뜯을 수 있었잖아요. 이제 그것도 바뀌어가지고 자기의 나라 크기와는 상관없이 그 나라의 총 뜯을 수 있는 양 500원, 5원 있죠. 그 5개, 빚 5개 분량을 승점 25점에 나눠서 뜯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코딱지만한 약한 국가 때리면은 승점 1점당 1원씩 뜯는다는 소리예요. 나라 멸망시키더라도 그래요. 다 당연하죠. 나라 멸망시킬 때도 다 공중분해됩니다. 그 나라가 가지고 있던 돈은. 도대체 누가 먹고 튀는지 모르겠어요. 영알못 아니면은 모드 해주세요. <laughs> 영알못입니다. 심각한 영알못입니다. 내가 매중 모드도 영어 때문에 못해요. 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심각한 영알못이라. 전쟁이 끝나고 남은 돈은 스태프가 맛있게 나눠 먹었습니다. <laughs> 징게이마 그러지 마라. 보이는 저 원래 자주 안 해요. 프라 닦고. 영잘하지만 크바님보다 게임 못함. 그거는 게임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유로파를 한 2400시간 하세요. 그러고 이제 나보다 못하면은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그 정도 플레이 하시면 나 정도는 충분히 할 겁니다. 뭐 이제 나보다 더 위쪽에 계신 뭐 그쯤 되려면은 이제 좀 재능이 있어야 되는데, 저가 아무래도 재능 없이 플레이하면서 이제 배우는 거에 한계점 정도인 것 같아요. 난 재능이 없어가지고 게임에 아무리 오래 해도 이 이상으로 실력이 안 올라가네요. 포병은 안 쓰나요? 포병 많이 쓰고 있잖아요 지금. 다 포병인데. 지휘관 찾기가 힘들어. 내가 지휘관이 되지. 이렇게 지휘관이 넘쳐, 삼성 지휘관이 저렇게 넘쳐나는데 뭐가 찾기가 힘들어. 엄살은.
이 장군님 하나 모셔와봐라. 프로테스탄트 프랑스도 괜찮은데 프로테스탄트 프랑스 괜찮아요. 약 파는 거 아니에요 이거. 코어 박혀야 되니까 공성당하면 별로 안 좋아요. 웬만하면 공성 안 당하게. 아, 들켰어? 돌아와 그냥. 지도 뜯으려고 저러고 있는 건데. 아, 자 장군님 숫자 너무 모자르다. 장군님을 돌려막기라고 있긴 한데. 오군이나 스페인 말고는 프탄 갈뻔하지 않나요? 그렇죠. 스페인은 이제 아무래도 이념의 그 구교 쪽 이념이 있으니까 좀 그렇고, 오스트리아라 신농 황제니까 그렇다 쳐도 나머지 국가들은 뭐 누가 가든 간에 괜찮아요. 뭐 폴란드가 가든 누가 가든. 이쪽을 가야 할 때입니다. 그건 아닌 것 같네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얘 동맹은 이쪽에서 끊자. 자, 한 놈 뺐고요. 오늘은 애 안 울었어요. <laughs> 그 뒤주에 넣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쿠킹에서 애 우는 거. 오늘은 조금 울었어요. 조금 많이 안 울고 조금? 조금 울었어요. 조금. 많이 안 울었어요. 한 4명 정도? 얘는 요새 업글 안 해놨네. 이게 누구야 바흐마니? 바흐마니는 아닌데. 원래 비자야가 요새 업글 잘하는데 바흐마니가 요새 업글을 잘 안하고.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 아니 너희 군대는 어디다 팔아먹었니? 소식이 없어. 이 집에 옆 바꿔먹었나? 못 가, 아, 갈 수 있지 그래. 절로 가 절로. 너 일로 가고.
네, 안녕하세요. 666이 저리 오래 살 리가 없는데 한번 그 예토전생을 시켜드렸더니만 잘 사시네요. 한번 33일 단명하시길래 도르마무를 불러가지고 예토전쟁을 좀 시켜드렸더니만 그때 그 저승사자가 생명을 늘리는데 좀 잘못 늘렸나봐요. 줄을 하나 더 그었나 봅니다. 아이 좀 뚫어봐. 그 여파로 공성이 안 되는 건가? 너의 업보 공성으로 갚으리. 백이랄 업보가 쌓였다. 그 업보가 빗발친다. 자, 코어 박히고. 저거는 왜 저기 가서 난리야. 코어 박혔어 저기다. 이번 판은 진짜 공성자 안 되는 것 같아라고 말하니까 7% 뚫리네. 밀당 잘해. 밀당 아주 칭찬해. 밀당 겁나 잘해요 하여튼간 이놈들은. 자, 지도 뜯습니다. 지도를 티베트 쪽 지도를 일단 뗐죠. 안녕하세요. 오늘도 들어오자마자 선량한 아이들이 쥐패고 있네요. 선량한 아이들이 그렇게 많은 나라를 멸망시키고 이렇게 등치가 커졌을까요? 살아남은 나라 중에 선량한 아이들은 없습니다. 멸망한 나라, 처음 시작하자마자 조용히 멸망한 나라들이 가장 선량한 아이들이지. 등치가 커진 이상 더 이상 선량하지 않아요. 물론 그건 우리 프랑스에도 적용되는 이야기지만 나라 크기가 크다는 건 이미 선량하지 않단 겁니다. WC는 될 것 같은데 원페이스가 문제네요. 그건 그래요. 개종이 좀 빡셀 것 같아 보이긴 하네요. 보엠은 때려서 동구가 한 번도 안 나온 건가요? 안 나왔어요. 나왔으면 바로 들어갔죠.
딱 한 번 나왔는데 그때 이제 보헤미아한테 이제 이 왕위 계승권 주장을 걸고 나면 이제 외교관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달이 소요되잖아요. 왔다 갔다가 아니라 한 번 외교관이 도착한 다음에 다음번 외교관을 보낼 때까지 한 달이 소요되잖아요. 그 한 달 사이에 애가 생기더라고요. 네. 기적을 봤습니다. 거의 뭐 애 낳는 공장도 아니고 그 한 달 사이에 애를 만들더라고요. 외교관에 다시 보내는 그 한 달 사이에. 그러니까 러시아는 휴전기간 언제 끝나지? 90년? 멀었구만. 다음이 병종 업글이지. 병종 업글은 좀 제때 해야 돼. 잘 보니까 촉수시군요. 그럼요. WC 할 때는 언제나 촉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촉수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 정복을 하는 법이죠. 촉수로 세계 정복? 뭔가 조금. 자, 이 친구는 동맹 끊고 대충 빠져. 뭐 너한테 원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이 스트리머가 드디어 본성을 <laughs> 무슨 소리입니까? 뭐가요? 뭐가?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어제 과학장 200 넘겼다가 관군에 깨모버 당했어요. 200은 안 돼요. 나도 이거 후반부 가도 한 150, 160까지가 마지노선이지 200은 안 됩니다. 200은 못 버텨요. 한 160 정도가 마지노선이에요. 그 이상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 인본주의 나오고 개종 많이 하고 인본에 개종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절대주의 나오고 그 행정 효율 좀 나오고 그때 이제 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 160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일단은 이 여러가지로 지금 마이너스 11이잖아요. 이 마이너스 11이 플러스가 되는 순간 끝나요. 거기서부터는 절대 감당 안, 거의 뭐 안 된다고 봐야 돼요. 지금 국가불만도가 마이너스 11인데 저게 플러스가 되는 순간 게임 오버입니다. 플러스 많이 해줘서 1까지는 버틸 수도 있어. 1도 힘들어 솔직히. 개종 다 돼 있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동맹 끊지 마라. 이런 짜잘한 동맹은 보헤미아 동맹이면 좋지. 아, 재앙, 절대주의 재앙은 <laughs> 조심해서 올려야 돼요 이거는. 일단 절대주의 재앙 터지면 그때부터 돈 안 벌리고 그 인력 돈 안 벌리고 전쟁 못해. 그때부터 전쟁 못해서 돈이 안 벌려서 생포가 일단 먹어볼까? 뭐야, 승점이 왜 이래? 지속적인 전투? 어디? 아, 해전? 더 이상 뻘건 손이 증식하는 걸 막아야 해. 뻘건 손의 증식을 막기 위한 특단의 조치를. 540. 하, 진짜 비싸다. 대충 한 이 정도는 먹어야 되는데.
조금 포기를 하고. 행정력 증가 좋아. 이벤트 아주 적절했다. 아주 적절한 이벤트였어요. 아니면 잠깐만. 그렇지. 각 나왔어. 각 나왔어. 찾았어, 찾았어. 각 찾았어. 예측했다. 저거야. 갖고 왔어. 폴란드야, 부활할 시간이야. 아, 저 도망갔어 저거. 내가 살려주겠다고 임마. 그냥 넌 따라와. 고맙습니다 하고 따라오면 돼 너는. 왜 도망을 쳐? 넌 감사합니다 하고 따라오면 되는 거야. 튜튼 속곡은 튜튼도 제국주의 되지. 잠깐.